얘들이 마지막인가?
어, 뭐야, 꼈어. 미친?
어?
아이고.
뭐야, 나 튕겼는데?
튕겼다고?
어,
아, 이거 큰일 났는데?
걔 내려와야 되거든? 내려오는 거 볼게 다.
나 조금 더 전진한다. 아, 진필이가 가면 안 되는데?
와, 미친, 저기서 왜 껴?
튕겨서
벽에?
야, 너 가면 안 돼. 너 가면 안 돼. 너 가면 안 돼. 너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너 가면 안 돼. 너 가면 안 돼.
와, 어이없다.
죽었어? 나?
아.
어디가 슐?
이제 진필이 한번 찍었고 나 한번 찍었고 노노코님 차례다.
차례인가요? 음, 음,
어디로 가야 하죠?
임팔라 가죠.
아, 있구나.
아,
너들 차 있어?
어, 오토바이. 뛰어야 되지. 어디로 가자? 끝났어. 어, 따라가.
주황핑 확인.
앞에 버기 있다. 버기 한 대 더 있다 여기.
넵.
확실히 오토바이가 존나 빠르네.
개빨라.
개팔라? 팔라?
오, 살려주세요.
사람 있어?
아니, 다 빠질 뻔했어.
저 이거 끝나고 한 판만 쉴게요. 해장해야 될 것 같아.
아, 네.
한 판만 쉰다고?
속이 안 좋아.
뭐로 해장하시나요?
영원히 쉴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어, 내 앞에 차.
무엇으로 해장을 하시나요?
쟤 싸우는데?
내가 싸웠었어. 총 쐈어. 이거 글로 가면은 차가 있어. 차가 있다 글로. 정확히 글로 차가 있다 승현아.
노노코님 저 힐 좀 주세요.
저 영, 영 둘둘인데요. 구상 없어요.
어, 저도 구상 없는데.
붕대는 있어요, 열 개.
저 붕대도 없어서.
네, 붕대 드릴게요.
앞에 차 지나가는 거 보여?
드링크는 있으세요?
네, 드링크는 있어요.
나, 나 쏜다. 진필아 위험해. 저 집에 있나봐.
배율 좀 줘봐. 야, 에스알 보정기 필요하냐?
배율 좀 잡아주지? 아, 빼야 돼. 빼는 게 맞아.
노노코님? 노노코님?
네.
어디까지 가게?
이 자리 탐스럽지 않아? 자기장 보고 가자, 여기서. 이 한강만 보면 되는. 아깝다, 걔네. 뚝배기 하나 날리고, 하나 롱샷 한다.
아, 봤다. 나 저, 저 새끼 저거. 봤다, 봤다. 보인다.
어디, 어디, 방향 어디?
딱 파란핑이야. <laughs> 진짜. 진짜 개멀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칠백 미터.
네. 저 골짜기 있는데. 차 있는데.
아, 제가 엎드려 있는 건가?
아, 봤다.
네, 저 바위 위에 세 명 있어요, 세 명. 바위 위에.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야, 타이어 하나 터뜨렸고.
오, 간다. 칠백 미터.
아, 또 영 점 조절 안 되네.
뭐 맞았어.
진필 거기 있으면 맞지, 당연히.
아니, 낙차가 안 보여서 막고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다.
타이어 터뜨려, 타이어.
쏘고 있는데.
타이어 하나 터뜨렸어요, 앞 타이어.
하나 간다.
아, 간다.
아, 하나 더 있네.
진짜 간다.
와, 차 세 대야. 차 세 대야.
저, 저 부자, 부자 새끼들.
가야 돼, 우리 가야 돼.
어, 딴 데서 또 쏜다.
어, 우리 뒤.
예.
핀데?
쪽인 것 같은데?
집중이요.
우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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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사운드 사운드.
엄청 가까워, 엄청 가까워, 엄청 가까워.
아, 바로 아래다, 바로 아래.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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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어, 어, 엄청
바위.
바로 밑에 바위.
가까워.
바로 밑에 바위, 바로 밑에 바위.
천천히.
파핑 쪽.
네,
바로 일로 돌았어요.
우리 가야 돼.
많이 가야 되네.
어, 차 타자, 이거.
갑시다.
나 이제 총알밖에 없다, 가진 거.
나 칠탄 없어, 이제.
나 칠 탄 내가 줄게.
아, 저거 연기 나서 안 되는데.
야야야야야, 타 있다.
거기, 거기 뒷자리 타야 돼? 아, 거기 뒷자리 타기 싫은데.
나 칠 탄 팔십 발 있거든? 줄게. 어, 보급 있네?
어, 뭐야, 부.
있냐?
어, 그로자 개꿀?
그러자다.
그로자 먹는다?
어.
야, 그럼 나 칠 탄 파츠 좀. 칠, 아니다, 아니다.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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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필터 안 줘도 돼.
야, 이번 타, 이번 타.
어, 나 이거 연사로 바꾸려고 잠깐 탄 거야.
어, 그냥 한 번에 쭉 들어가요. 아까 앞에 애들 있긴 있었거든요.
야, 초록핑 갈게요.
존나 뜬금없는 보급이네.
애들 엄청 많이 만나겠다. 초록색.
그쪽으로, 그쪽으로 애들 갔어요, 아까.
네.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자기장 와서.
이거 도로 따라 쭉 달리면 안 되냐 이렇게?
알겠어.
여기 거- 거기에 트로피는 백 타 있어. 없을 수가 없어.
네, 도로 쪽으로 가서 도로 쭉 밟고 그냥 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른쪽 위 쏜다.
어, 오른쪽에 사운드 들린다. 여기 먹어 그냥. 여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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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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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엔 십오 방향 보급?
오케이.
여기 뒤에 마을 쪽에 조심해야 되는데 우리.
칠 탄 필요한 사람.
나.
나 조금. 와, 차 온다. 일로 올라온다.
오케이, 저거부터 마무리하고.
애니 방향? 애니 방향?
오토바이 옆에 칠 탄 열 발? 열 발씩.
네,
N, N 멀리에 보급 떨어졌어요.
네, 확인.
일로 왔거든? 일로 붙었거든?
어, 저기 온다.
차
응, 저 앞에, 앞에. N이 칠십, 칠십, 육십오, 칠십 방향.
소리 들려. 차 소리 들려.
어, 아직, 아직, 어, 왼쪽, 왼쪽으로 돌아.
왼쪽으로 돌아요.
아, 쟤 도로 쪽으로 빠졌어. 도로 쪽으로 빠졌어.
예.
쭉 빠졌어, 도로 쪽으로.
우리 봤나 보네. 우리 오른쪽에도 소리 나요.
저쪽 보급 쪽에 사람 갔어요.
네. 보급 쪽에 두 팀 붙었어요. 보급에.
방금 그로자지, 이거.
나야 나. 어.
차 연기, 차 연기 터진다.
쟤네 다 보급 가네? 아닌가? 아, 다 들어가는구나, 집 안으로.
우리 들어가야 돼.
오, 쏜다, 뒤에.
야, 우리도 들어가야 돼.
뒤에, 뒤에 쏴요.
얘들아, 우리도 들어가야 돼.
뒤에서 쏴요. 아니다, 앞에서 쏘네.
쟤네 쭉 들어갔어.
예.
쟤네 초록핑 쪽으로 쭉 들어갔어.
아, 잡아봤어야 되는데. 아이고 까비.
그냥 삼토바이?
방금
삼토바이
아, 칠 탄 필요.
우리 쏘네,
칠탄?
나 칠 탄.
누구지?
칠 탄 주라.
칠 탄 여기 삼토바이 쪽에 두 개 이십 발 뿌렸어.
아, 제대로 쐈네.
육 발밖에 없어?
아니, 나, 나, 에이, 더 뿌렸어, 더 뿌렸어, 더 뿌렸어.
나 지금 팔십팔 끝.
나 오십육 발밖에 없어.
나 카구팔이라서 일단 삼십오 발 쓰고 있거든?
아, 오십육 밖에 없어?
더 뿌릴게, 더 뿌릴게. 됐어.
삼십팔 먹는다?
나 열여덟 발 카구팔이라서. 탄다? 나 카, 이거 탄다?
음,
버기 어딨어, 우리?
거기 기름 거의 없는데.
저 오 탄, 오 탄 백팔 끝이에요, 저는. 그냥 가요, 그냥 가요.
이쪽으로?
음, 음. 글로 가야 될 것 같아.
이거 들어가서 지들끼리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돌 뒤에 갈래? 여기 앞에 돌 뒤에.
어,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다. 선인장, 선인장.
나 피 좀 채우자. 어. 피 좀 채운다?
뛴다, 왼쪽. 나무, 나무 뒤. 나무 뒤. 폭탄. 뛴다, 쟤. 빠졌다. 밑으로. 쟤 차 탔어.
마무리. 바로 죽었어요. 바로 죽었어요. 바로 죽었어요.
네.
자기장, 자기장.
다 터트린다, 일단.
나 힐이 필요한데?
얘 힐 없어.
나 칠 탄.
예, 구상 있어요.
나 구상 하나 줘.
구상 있어요. 예, 예, 시체 구상 드세요.
어, 구상이 없는데? 있다.
구상 다른 사람이 먹었어요.
내가 먹었어.
구상 내가 줄, 아, 구상 나 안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약, 내가 약 줄게. 이따가.
오케이. 저는 일단 파밍 끝.
나도 파밍 칠 탄 없다.
저 일단 이 빵빵.
나 타미건이다.
나 오 탄 백이십팔. 오 탄 백이십팔 드실 분. 저 버려놨어.
저는 일단 이백 발 있어요, 지금.
그럼 나 스카 좀 써도 되냐?
어, 스카 니가 써.
내가 썼어.
가져갔네.
내가 썼어. 차 탄다. 나 드링크 아무것도 없다.
나도.
저도 드링크 없어요.
어, 뭐야, 여기 실제.
이것도 시체 있네. 아, 걸어서 왼쪽 깎을래, 이거 그냥?
그래요?
깎으면 지금 빨리 가. 나 드링크 여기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더.
어, 네. 풀도핑하고.
나 이제 일일일. 삼일일.
이일일. 이제 이빵빵.
가자.
저 이 빵빵.
어떻게 차 좀만 타고 갈까?
나 사빵빵.
아니면 그냥 갈까? 차 좀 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차, 어, 차 좀 타자.
아, 비켜.
우리 차 밖에 있는데?
밖에 있다고?
아, 걸어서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 내려줘, 나. 나 자기장 들어왔거든, 우리?
오른쪽, 오른쪽 위에.
오른쪽에서 총소리.
준솔아, 칠 탄 열 발만.
집 바깥인 것 같아.
칠 탄 열 번?
어.
삼십 발 줄게. 나 아까 칠 탄 먹었어, 시체에서.
오케이.
집 쪽? 집 쪽이랑 다른 데랑 싸우는 것 같아요.
나 뒤에 좀 클리어할게.
느낌이.
뭐야?
소음기 소리?
소음기 카고팔.
어디지?
왜 바위 뒤다, 바위 뒤. 바위 위에.
아니, 지금 애답 소리야.
아, 소음기 카고팔인데?
소음기 카고팔 좀 저렇게 안 들려.
애답인가?
음, 애답이야. 둥, 둥 거리잖아. 엠케이 십사 소음기 안 난 거나 아니면은 그거 같은데?
천둥 소리 나는 거 보면, 어, 바위 쪽,
왼쪽인데, 이거?
존나 애-
바위 쪽.
어, 뭐야, 자기장 개 좋다.
어, 자기장 좋다, 예. 나 오른쪽 도는 거 본다?
같이 보자, 그거.
아니야, 다 같이 보면 안 돼, 이거. 시야 몇 개 본 다음에 브리핑으로 바로 빼고, 빼고 봐야 돼, 이거.
나 삼도바이 쪽, 나 있는다, 여기에. 저기가 in인가?
여기 마을 안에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바위 위가 무섭다. 여기 위로 올라갔어.
마을에 사람 있겠지. 마지막 네 명.
네 명 한 팀인가? 아닌 건, 아닐 건데.
어, 있다! 이백육십. 초, 초록핑 쪽.
이백육십? 어디? 우리 너무 터졌는데? 둘둘 붙어져.
바위 쪽에 있어. 바위 뒤에. 쟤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우리 빼고 네 명?
어? 나 썼는데?
이거, 내 쪽이, 내 쪽인 것 같은데?
기절만 하지 말아봐. 자기장 줄 때까지 기절만 하지 마.
네, 엄청 위에, 그쪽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쪽 어딘데? 예, 위에 있어요. 이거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나?
아, 그, 거기서 못 가요.
어, 여기 하나 발견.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나 킬 로그가 안 뜨냐?
아, 오른쪽 돈다 하나. 여기 바위 쪽에. 엔더블유 내 기준.
오케이.
바위 위에?
오케이.
둘이,
능선 위에?
둘이서 봐.
쟤 근데 안 내려올 거야. 자기장 걸쳐 저기.
네. 노노코님 백해야 돼요.
여기 여기. 빨핑 쪽에.
예, 요, 시체만 먹고 갈게요.
확인.
갑니다.
여기 위에 있는데 지금 엎, 엎드려 있어.
저 내려오는 거 잡아야 되나?
어, 이거 자기장 맞을 것 같은데? 노노코님?
아, 괜찮아요. 제 시체에서 먹었어요.
어, 있다, 쟤 있다. 보이지? 승현아. 맞지 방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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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보여.
아, 진필이.
나 안 보여.
연막 가잖아. 여기 딱 자기장 걸쳤어 지금.
어, 연막 같다. 전애들이 마지막인가?
어, 뭐야, 꼈어. 미친?
어?
아이고.
뭐야, 나 튕겼는데?
튕겼다고?
어,
아, 이거 큰일 났는데?
걔 내려와야 되거든? 내려오는 거 볼게 다.
나 조금 더 전진한다? 아, 진필이가 가면 안 되는데?
와, 미친, 저기서 왜 껴?
튕겨서
벽에?
야, 너 가면 안 돼. 너 가면 안 돼. 너 가면 안 돼. 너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너 가면 안 돼. 너 가면 안 돼.
와, 어이없다.
죽었어? 나?
아, 미친.
아, 진필이 못 살린다, 이거.
아, 팀필이 버려 그냥. 왼쪽 봐 그냥.
폭 존나 까는데?
아, 그래?
이 대인데, 이런, 이 대 삼인데, 이러면?
아, 발견, 발견.
들어오셨어요?
저 튕긴 거 아니에요? 뭐야, 또 튕겼는데?
예. 아, 죽겠다.
이쪽에 있다. 쟤, 아, 쟤네, 쟤네, 그거다.
자기장 밖으로 나왔어요.
자기장 아니야, 쟤네가.
죽으셨네.
아, 쟤 내려와야 돼. 쟤 아까 어떤 애는.
아, 어이없이 죽냐, 무슨?
내 바로 앞에 있어. 여기, 초록핑이 있어.
쇼핑이 있다고?
어, 초록핑 사람이 있어.
밑에 위에 있는 거 같은데?
어. 그래서 폭탄 존나 던져.
어, 왜 안 들어가지?
아예 안 들어와져요?
어떻게 해? 너 그쪽으로 돌 거지? 어, 쟤, 여기, 여기도 하나 있어.
여기 위에 있잖아 아직.
같은 팀인가 봐. 그냥 찢어져 있어. 찢어져 있어. 찢어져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앞에, 발 앞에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옆에 하나 더.
나 피 채울게.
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한 명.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어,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대.
위에 있어. 길리.
위에, 바로 위에, 바로 위에, 바로 위에.
확인.
길리다, 쟤.
내밀어라.
술탄? 의미 없고.
뭐야, 진짜 이따구로 쏘네.
쟤가 와야 되는데?
나 폭 간다, 저기 위로.
어.
와, 씨부럴.
여기서 각이 안 나와.
쟤 내려와야 돼, 어차피. 천천히.
아, 보인다.
와, 잘 쏜다, 쟤. 아직 위에.
끝.
나이스.
나이스.
와, 예.
지지.
고생하셨습니다. 더.